안녕하세요. CARTVNEWS 민준식입니다. 신형 캠리입니다. 앞모습이 많이 바뀌었죠. 바뀐 모습만큼이나 안에도 많이 바뀌었다고 하는데요. 어디가 바뀌었고 얼마나 좋아졌는지 저와 함께 만나보실까요? 신형 캠리는 9세대 모델입니다. 요즘 도요타가 적용하고 있는 패밀리 룩을 볼 수 있는데요. 좌우로 길게 이어진 그릴은 헤드램프에 그대로 연결되고 그 위로 하나의 라인이 더해져서 두 줄의 라인을 이룹니다. 그리고 상어 주둥아리를 닮은 날카롭고 넓적한 전면부가 얼굴을 이루죠. 뒷모습 역시 헤드램프와 비슷하게 두 줄로 나뉜 테일램프가 바뀐 부분입니다. 9세대 캠리는 8세대 모델과 휠베이스가 같습니다. 같은 플랫폼이라고 할 수도 있겠죠. 그래서인가 옆모습을 보면 이전 모델과 똑같아 보입니다. 네, 신형 캠리는 사실 페이스리프트 모델이라고 해도 됩니다. 옆모습이 거의 바뀐 게 없거든요. 이 뒷도어의 C-pillar 부분, 이 부분의 처리, 요 윈도우 라인 정도만 좀 바뀌었고 나머지는 거의 그대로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이 구형 모델이나 신형 모델이나 이 캠리의 특이점이요. 보시면은 윈도우 라인, 창문이 굉장히 큽니다. 옆창이. 그러니까 윈도우 라인, 벨트 라인이 굉장히 낮아서 차 안에 앉으면은 개방감이 꽤 좋다는 겁니다. 특히 옆 벨트 라인이 낮기 때문에 밖이 시원하게 잘 보이고 안에 앉아도 답답하지 않다, 그런 느낌이 들지요. 실제 운전석에 앉으면 넓은 시야와 개방감이 좋습니다. 의자는 넉넉하게 크면서 몸을 잘 잡아주고 전체적으로 큼직한 공간이라 덩치가 큰 미국 사람들도 편하게 앉을 수 있죠. 최고급 사양인 XLE 프리미엄에는 파노라마 선루프도 기본 장착돼 더욱 개방감이 좋습니다. 뒷좌석도 마찬가지입니다. 지붕 라인이 높고 윈도우 라인도 넉넉해서 타고 내릴 때 걸리지 않고 공간도 충분합니다. 제 키가 미국 사람 평균치인데요. 뒷자리에 아주 편하게 탈 수 있습니다. 실내 공간은 신형 캠리가 가장 많이 공들여서 바꾼 부분입니다. 먼저 대시보드와 도어 패널 디자인이 요즘 트렌드에 맞게 심플한 구조로 바뀌었죠.
선과 면이 잘 정리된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은 스크린을 통해 제어가 가능한데요. 우리나라 실정에 맞춘 U 플러스 드라이브 시스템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내비게이션은 아틀란 기반입니다. 클러스터는 요즘 트렌드에 맞게 디지털 스크린이 적용됐는데 다양한 테마로 취향에 맞춰 그래픽을 고를 수 있고, 특히 일반 내연기관 차량처럼 엔진 회전수를 보여주는 타코미터도 선택해서 볼 수 있습니다.
네, 구형 캠리에 비해서 훨씬 깔끔해지고 더 고급스러워 보이는 신형 캠리의 인테리어 자세히 한번 들여다보겠습니다. 일단 그 소재의 질감이 소프트한 재질이 많이 들어갔습니다. 더 많이 확대가 됐어요. 앞 도어 패널은 물론이고 뒷 도어 패널 상단부까지 전부 고급스러운 말랑말랑한 재질로 마감이 됐고요. 심지어는 이 크래쉬 패드 앞부분 쪽에도 이렇게 insert를 시트 색깔과 동일하게 브라운색으로 insert를 넣은 부분, 이런 부분도 상당히 고급스러워 보입니다. 스위치류의 컨트롤 이 느낌도 굉장히 고급스러워졌고요. 특히 저는 이렇게 toggle식 스위치 요 컨트롤 요거 참 마음에 드는 방식이지요. 예전 그 shift 레버 아날로그식 요것도 반갑고요. 그런데 이렇게 보시면은 이 소재의 질감, 촉감 요게요, 그닥 고급스러워 보이지는 않습니다. 인조 가죽 느낌을 내는 이제 엠보싱이 들어간 가죽 무늬가 들어갔는데 이게 너무 가짜 같아요. 네. 그냥 비닐에 이렇게 찍어낸 것 같은 그런 좀 소재의 아쉬움이 좀 곳곳에 보입니다. 가죽 시트 자체도 나파 가죽은 아닙니다. 그 부드러운 매끈한 나파 가죽은 아니고 그냥 그 스플릿 레더라 그러죠. 네, 가죽 은면에 PVC나 우레탄으로 이렇게 가죽 모양을 찍어내는 겁니다. 컬러까지. 그리고 이렇게 인조 알칸타라, 인조 세무까지 들어간 거, 이런 부분은 참 고급스럽게는 했는데, 예, 이 소재의 그 만졌을 때 그 질감이 매끈한 나파 가죽의 그런 거 아주 고급스러운 질감은 아니라는 거, 요게 조금 아쉽다고 할 수 있습니다. 국산 경쟁 차종에 비해서 그렇다는 얘기입니다. 예, 오디오 시스템은 센터 스피커가 없는 JBL 사운드 시스템이 들어가 있습니다. 인테리어에서도 가장 제가 마음에 드는 부분이 하이브리드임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RPM을 볼 수 있는 타코메타가 기본으로 이렇게 나온다는 거, 이것도 참 반가운 변화입니다. RPM을 볼 수 있게 해줬다는 것은 그만큼 좀 주행 감성을 내연기관차에 좀 가깝게 했다는 뜻으로 좀 받아들여도 될까요? 그 부분 이제 운전을 하면서 알아보지요.
신형 캠리 승차감부터 체크를 해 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날카로운 과속 방지턱 하나 넘어봤는데요. 네, 하나 또 넘었고요. 이 바퀴가 굉장히 충격을 잘 흡수해주는 느낌. 그리고 차 거동이 저렇게 작은 날카로운 범프를 만나면은 들썩들썩 하면서 이렇게 빠르게 아래 위로 움직여야 하는데 얘는 굉장히 천천히 움직였죠. 약간 출렁출렁 되는 고급차 승차감 같은 느낌도 좀 좋습니다. 그러니까 스프링하고 댐퍼가 굉장히 무른 아주 소프트한 서스펜션의 전형적인 모습을 보여줬거든요. 그런 서스펜션은 이렇게 좀 큰 범프를 만날 때 출렁거리거든요. 그런데 얘는 안 출렁거려요. 지금 방금 넘었을 때 그 모습을 보셨겠지만은, 예, 앞뒤로의 피칭, 이렇게 들썩들썩 앞이 막 꼬꾸라지고 들리고 다시 그런, 그리고 뒤가 출렁하는 그런 게 없이 한 번에 딱 잡아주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오우, 이거 하체 대박인데? 승차감과 안정성을 다 잡았네요. 저는 이 쇼크업소버 스프링 굉장히 무른 서스펜션인 줄 알았는데 무르지가 않아요. 지금 보니까. 또 이런 큰 범프를 만났을 때는. 그 말인즉슨 필요할 때는 굉장히 소프트하고 또 단단해야 할 땐 단단하게 하고 이런 가변식 제어를, 이게 가변식 그 전자제어 서스펜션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굉장히 잘한다는 증거가 되겠죠. 와, 이거 하체 괜찮네. 이렇게 전기차 모드로 출발을 하다가 엔진이 들어옵니다. 예전에는 토요타 하이브리드가 엔진이 들어올 때 갑자기 왕 하면서 <laughs> 소리가 컸어요. 엔진 소리가 굉장히 컸고, 좀 밟으면은 갑자기 왕 하고 엔진 RPM이 급격하게 올라가면서 CVT 특유의 <laughs> 그 헛도는 느낌이 굉장히 강했거든요. 그런데 지금 신형 하이브리드는 그게 정말 확연하게 사라졌습니다. 엔진이 개입을 해서 들어오는 그 회전수 자체가 지금 회전수가 나와 있는데 낮아요. 시내 주행을 할 때에는 거의 엔진 소리가 들리지 않는 1000에서 2000 RPM 사이에서만 놀 수 있도록 그렇게 세팅을 했더라고요. 이게 전에는 이거보다 조금 높게 2500 RPM, 3000 RPM 막 그렇게까지 올라가고 했었거든요. 그래서 그 엔진 소리가 참 거슬리게 느껴졌습니다. 또 도요타 2.5 하이브리드 엔진이 소리가 그렇게 부드럽다는 평가는 못 받았잖아요. 그 거친 소리가 더 잘 들렸던 것이죠. 그런데 이번에 그 단점을 개선을 하려고 많이 노력을 했고 그 부분이 여실하게 드러납니다. 그러니까 엔진은 돌아가야 합니다. 배터리 충전을 해야 되니까. 그래서 엔진 회전수가 어느 정도 올라가야 되는데 그 회전수가 상승하는 것을 최소화했습니다. 지금도 2000 rpm 이상 올라가질 않으면서 그냥 부드럽게 이렇게 가속을 하는 느낌, 그런 느낌을 주고 있습니다. 굉장히 자연스러운 내연기관의 느낌을 줘서 저 같은 사람들도 괜찮네 하는 느낌을 주는 것이죠. 물론 여기서 이제 오른발에 힘을 주고 가속을 하면은 이게 3000rpm까지 쭉 올라갑니다. 다시 해볼게요. 근데 이 느낌도 그냥 일반 내연기관 차량이 kickdown을 해서 기어를 내려서 이렇게 쭉 나가는 그런 느낌을, 그런 자연스러운 느낌을 많이 구현을 했어요. 그래서 굉장히 자연스럽고 운전이 괜찮습니다. 그리고 뭐 아시겠지만 이런 중형차급은 또 노면소음이나 외부소음 억제도 꽤 잘 하거든요. 그래서 시내 주행을 할 때는 정말 흠잡을 데 없는 아주 빼어난 주행 감각을 보여주고 있고요. 지금 시내만 주로 탔습니다. 제가 이 차를 받자마자. 그런데 지금 시내 주행 평균 연비가 <laughs> 16.5km예요. 제가 타고 있는 소나타 하이브리드로는 뭐 상상도 못할 연비입니다. 소나타 하이브리드는 고속주행이 조금 섞여야 그렇게 이 정도 연비 나오거든요. 시내 주행만 하면 절대 이렇게 안 나옵니다. 그러니까 확실히 시내 주행 가다서다 이 도심 주행 연비는 도요타가 갑인 것 같아요. 네, 야간 비행으로 스포츠 주행과 고속 주행을 한번 해보려고 하거든요. 지금은 고속 cruising 주행입니다. 제가 이게 궁금했어요. 기어비가 없는 차잖아요. 고정된 기어가 없는 차가 엔진이 들어왔을 때 고속 주행할 때 시속 100km에서 몇 rpm이 고정될까? 지금 오르막길 가고 있는데 약 1700rpm 정도에 고정이 돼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평지로 점점 점점 가고 있거든요. 그랬더니 지금 RPM이 1400으로 떨어졌네요. 1400에서 1300 그 정도로 왔다 갔다 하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지금 이제 cruise control 놨고요. 지금 adaptive cruise control 손 놓고 가도 되는 반자율 주행을 놓고 지금 가고 있는데, 예전과 마찬가지로 이제 토요타의 반자율 주행 adaptive cruise control도 차선 유지 잘하고요. 차선 인식도 잘하고, 정말 내연기관 비슷하게 세팅을 했어요. 그래서 토요타 하이브리드는 고속 주행을 할 때는 거의 엔진이 들어옵니다. 엔진이 들어오면서 그 연료 소모를 최소화하면서 엔진이 들어왔다가 모터 힘을 좀 빌었다가 그런 식으로 가거든요. 현대처럼 그냥 바로 엔진을 꺼서 가는 게 아닙니다. 지금 내리막인데요. 내리막에서는 지금 엔진이 꺼졌습니다. 시동이 꺼진 상태에서 약간 내리막이니까 모터만 가지고 지금 가고 있습니다. 이러면서 또 연비가 쭉쭉 올라가겠죠.
지금 고속도로 위주로 주행을 했더니 오르막길 포함해서 현재 연비는 18.9, 19km를 향해 가고 있고요. 무난히 20km 리터당 가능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느끼는 점이요, 얘가 타이어 소음이 좀 있네요. 이 차에는 235, 45에 18인치 휠 타이어가 장착이 되어 있는데, 타이어가 브리지스톤 투어란자 EL440, 이게 가장 좀 많이 팔리기도 하고 좀 generic한 all season 타이어거든요. 근데 얘가 노면 소음이 좀 상당하네요. 꽤 많이 올라옵니다. 요즘 최신 그 저소음 타이어에 비하면은 소음이 좀 들린다는 거, 이것도 좀 감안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여기서 고속주행을 하면서 약간 급가속을 한번 해볼게요. Kickdown 비슷하게. 네, 이러면 얘의 그 kickdown 반응이 나고요. 그리고 확실히 엔진 톤이 많이 좋아졌어요. 그래서 고속에서도 이게 거칠음이 좀 덜해졌고요. 네, 엔진 이렇게 힘들어한다, 막 긁는 소리 그런 거 안 나고 괜찮습니다. 엔진 그 사운드 자체는 많이 얌전해졌네요. 스포츠 주행에서 이 차가 최대로 힘을 냈을 때 어떤 반응을 보일지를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어우, 휠스핀 나요, 휠스핀! 네, 지금 여기가 사실 길이 좀 미끄럽습니다. 간밤에 눈이 내렸었고 눈은 치워져 있습니다만 염화칼슘을 좀 뿌려놓은 상태이기 때문에 도로가 좀 미끄럽습니다. 그래서 제가 완전 풀 페이스로 갈 거는 아닙니다만 힘이 꽤 좋은데요. 어우, 여기 미끄럽네. <laughs> 조심해야겠다. 네. 그리고 스포츠 모드인데도 스티어링 휠이 그렇게 무겁나 하는 느낌은 그렇게 많이 안 들고요. 그런데 그렇게 승차감이 부드럽고 저속에서 부드럽고 좋았는데, 예, 이렇게 페이스를 올렸을 때, 이렇게 또 좌우로 흔들 때, 안정감이 있습니다. 바닥에 깔려가는 것 같고 차가 기운다든지 불안하다든지 이런 느낌이 전혀 들지 않습니다. 물론 제가 <laughs> 겁이 나서 좀 세게 못 달려서 그런 부분도 있고요. 그리고 지금 하이브리드 배터리 시스템도 충전을 거의 충전량을 유지하면서, 와, 여기 빙판이다. 네, 충전량을 유지하면서 거의 꽉 한 80% 정도 꽉 채워서 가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확실히 Drive train, 그러니까 하이브리드 이 drive train의 완성도는 도요타 시스템이 확실히 우월한 것 같아요. 네, CVT 같은 반응을 보이긴 하지만, 네, 이 범프, 아, 네. 여기도 이 정도면 괜찮게 잡는 거예요. 제가 동네 탈 때 말씀을 드렸지만은 이 차가 분명히 스프링이 물러요. 승차감을 위해서 스프링을 굉장히 무르게 세팅을 했는데, 그래서 이렇게 눌리고 뭐 그런 게 많지만은 그걸 쇼크업소버, 댐퍼가 굉장히 잘 잡아줍니다. 그래서 그 긴 스트로크가 다 드러나게 아래 위로 움직였지만은 그걸 불안하지 않게 출렁거리지 않게 그래도 한 번에 딱 잡아주는 쇼크업소버가 열일을 하는 것 같고요. 네, 이 powertrain의 NVH, 그러니까 노이즈와 거칠음도 확실히 이전 모델에 비해서는 많이 조용해졌습니다. 네, 코너에서 중간에서부터 가속을 하면은 앞바퀴가 들리면서 understeer, 앞바퀴가 좀 미끄러져 나가는 성향을 보이고요. 이렇게 브레이크를 밟으면서 쫙 눌러줘서 코너를 진입하면은 안정적으로 돌아나가는 거, 전형적인 잘 세팅된 전륜구동 차량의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 괜찮네요. 기본기가 정말 아주 잘 갖춰진 차입니다. 패밀리카인데, 무려 패밀리카인데, 프리미엄 럭셔리카의 승차감, 그러니까 G80 같은 승차감을 가지고 있는데 또 스포티한, 뭐 예를 들어 어코드 같은 약간 스포티한 패밀리 세단의 거동까지 보여주네요. 아, 요런 부분은 참 잘했다. 괜찮은 것 같습니다. 신형 캠리 잘 타봤습니다. 야간 비행을 하면서 이 차 리뷰, 마무리 리뷰를 좀 해볼까 합니다. 참 기본기가 잘 돼 있는 차입니다. 하체 세팅이 기가 막히고요. 승차감과 주행 안정성을 아주 절묘하게 잘 버무린, 비싼 전자장비 쓰지 않고 일반 샤시, 일반 튜닝을 가지고도 이렇게 절묘하게 버무렸다는 거, 여기에 높은 점수를 주고 싶고요. 기존 하이브리드 도요타 하이브리드 powertrain의 좀 단점이었죠. 거친 엔진음 이런 게 좀 덜 부각되도록, 그리고 보다 더 자연스럽게 좀 내연기관 차량 같은 느낌을 주도록 혼자 헛돌지 않고 엔진과 차체가 마치 기계적으로 연결되어 있는 것처럼, 실제는 그렇지 않지만 그런 것처럼 좀 잘 조율한 부분, 성숙도가 마음에 들었고, 시내 주행 연비 괜찮았습니다.
근데 그에 비해서 고속도로 주행 연비는 생각보다 잘 나오지가 않네요. 지금 고속도로를 제한속도로 cruising을 하면서 왔는데 리터당 19.4km 좀 찍었습니다. 시내 주행 연비는 월등했습니다. 16.5km. 하지만 이 고속도로 주행 연비는 그렇게 비교 우위에 있지 않다, 이렇게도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이번에 신형 캠리 하이브리드를 내놓으면서 도요타 코리아가 신경을 많이 썼어요. 그래서 국내 경쟁 모델에 비빌 만큼, 버금갈 만큼 그 편의 장비 부분에서 많이 신경을 써서 그런 걸 많이 집어넣어 줬습니다. 지금 제가 타고 있는 모델, 이 시승차의 경우는 풀옵션 모델이죠. XLE 프리미엄. 그랜저나 소나타의 최고급 모델, 인스퍼레이션 모델에 들어가는 그런 풀옵션 사양을 전부 갖췄습니다. 그리고 가격이 5,600만 원이었는데 지금은 좀 세금이 내려서 5,500만 원인가 그렇게 떨어졌죠. 거기에 세제 혜택 받고 번호판 달고 그러면 한 5,800만 원 정도 하는데, 비슷하게 옵션을 더한 그랜저 하이브리드와 거의 비슷한 가격입니다. 그랜저 하이브리드가 한 2, 30만 원 싼가요? 그러니까 그랜저 하이브리드를 정조준해서 내놨다는 분석이 나오는 것이죠. 그런데 뭐 다들 아시겠지만 캠리는 본시장인 미국에서 소나타와 경쟁하고 있습니다. 소나타 하이브리드가 진짜 경쟁이죠. 그랜저 하이브리드에 비해서는 고급감이나 승차감, 정숙성이 많이 모자랍니다. 다만 하체 세팅, 하체의 완성도, 그리고 powertrain의 완성도는 물론 그랜저를 능가하거나 동등하거나 능가하지만 정숙성이나 고급감은 많이 떨어지거든요. 그거는 오히려 소나타에 가깝습니다. 물론 소나타보다 승차감도 좋고 샤시 조율도 잘 해놨고 powertrain도 월등하게 좋습니다. 하지만은 가격이 소나타 하이브리드와 비교하면은 1,400만 원 정도 차이가 나더라고요. 같은 그 최고급 옵션을 넣었을 때. 그렇게 되면 또 이 가성비의 딜레마에 또 빠지게 됩니다. 도요타 하이브리드라는 세계 최고의, 세계에서 가장 경쟁력이 높은 하이브리드 시스템을 갖춘 차를, 그리고 사실상 반영구적인 powertrain을 갖춘 차를 진짜 마음 편하게 10년 이상 탈 수 있는, 믿고 탈 수 있는 토요타 하이브리드를 1,000만 원 이상 더 주고 살 것인가, 아니면 화려하고 옵션 좋고 실내 마감 좋고 디자인도 괜찮은 소나타 하이브리드를 살 것인가, 아니면 거기서 좀 더 보태가지고 같은 값으로 훨씬 고급진 그랜저 하이브리드를 살 것인가, 이런 그 고민에 좀 빠질 것 같아요. 그 부분을 도요타 캠리 하이브리드가 어떻게 파고들 것인가 하는 게 이 모델의 그 성공의 관건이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요. 같은 powertrain을 갖춘 렉서스 ES보다 지금 나온 그 최신형 캠리 하이브리드가 더 느낌이 좋아요. TNGA 플랫폼을 갖춘 토요타의 진짜 bread and butter 전략 모델, 가장 많이 팔리는 차 캠리의 최신 모델을 타봤습니다. 명불허전이고요. 정말 차는 좋고요. 마음에 들어서 제가 한 대 드리고 싶은 욕심까지 들 정도로 잘 만든 차였던 것 같습니다. 캠리 하이브리드 리뷰 마치겠습니다.